그래서 이제 3월 한 달 동안에 다 마무리하려고 해서 이제 세 팀으로 나누었는데, 이 교구의 이기찬 목사님하고 이제 파트너가 있어요. 심방 파트너 김경현 강도사님 둘이 파트너가 돼서 반장님들하고 교구장님들하고 심방을 진행할 거고, 또 저하고 파트너는 박지웅 전도사님입니다. 그리고 이재영 목사님은 윤연아 권사님이 파트너가 돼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제 심방은 준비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물이 흐르는 것처럼 잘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잘 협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기도할 제목 같은 것들은 봉투에 잘 적어서 내주시면 돼요. 그런데 공개하기 싫은 거 있어요. 기도 제목 가운데 공개하기 싫은 거, 그런 거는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특급 비밀 그래 써놓으세요. 거기다. 그러면 공개 안 하고 목회자들이 가지고 기도만 하도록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협조해서 3월 한 달에 잘 마쳤으면 좋겠고요. 3월에 꼭 돌아가실 분들이 계시면 미리 신청하세요. 그럼 제가 2월로 땡겨달라고 기도라든지 4월로 미뤄달라고 기도를 할 테니까. 그래서 3월 대심방 기간에는 대심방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급적이면 다른 일을 안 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목인데, 고넬료의 가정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잖아요. 그죠? 그 말은 이 고넬료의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2절에 보게 되면 읽어볼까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clears throat> 2절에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복받을 그릇이 준비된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담을 그릇이 준비된 사람이다. 그렇게 깨달아집니까?
생각이 나서 광고할게요. 아까 빼먹었는데 이 예배 마치고 김병숙 집사님 가정 조문 가는 팀들은 바로 움직여서 수원까지 갔다 와야 하니까 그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받을 그릇이 준비된 가정이다. 그래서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죠. 그리고 항상 기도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더니 그랬죠. 그죠? 자, 그것을 오늘 천사가 찾아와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4절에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그랬어요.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니까 그게 복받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복된 일이라고 할지라도 복되게 감당하지 못하면 복이 안 됩니다. 근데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신앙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그 집에 찾아온 시간이 언젠가 하면 오늘 3절에 보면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그런 말이 있죠. 천사가 그 집에 내방을 했어요. 천사는 영적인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사자들이죠. 그죠? 그런데 천사가 찾아왔다고 하는 건 좋은 일로 온 거죠. 나쁜 일로 천사가 오지 않아요. 나쁜 일에는 악한 귀신이 오죠. 마귀가 찾아오겠죠. 그죠? 우리 가정이 복되어지면 이렇게 하나님의 천사가 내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시간이 언젠가 하면 제9시예요. 자, 유대인의 기도는 하루에 세 번 있었죠. 제3시, 제6시, 제9시. 3시는 오전 9시 정도고, 6시는 정오고, 9시는 오후 3시쯤입니다. 이 시간이 되어지게 되면 유대인들 항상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 바로 고넬료의 집에 하나님의 천사가 내방한 시간 9시지요. 기도하는 시간이었다 그 말입니다. 기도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내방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기도 시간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기도로 세워지면 참 좋겠어요. 우리가 뭐 정한 시간에 기도가 없다 할지라도 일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 기도할 수 있는, 가정의 기도의 향기가 있는 이제 그런 가정이 되면 참 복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천사를 보내셔서 그 가정에 하나님의 복음을 듣게 하죠. 자, 고넬료 가정에 임한 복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복음 듣는 게 복입니다. 아멘. 복음 듣는 게 복이에요. 복음을 들어야 예수 믿게 되니까, 그죠? 예수 믿는 건 복음을 들음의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듣는 게 복입니다. 이번 심방은 여러분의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는데 목표를 두고 있는데 말씀 잘 들어야 돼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24절 한번 볼까요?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자기 혼자 딸랑 기다린 게 아니죠. 친구들, 친척들 끌어모을 수 있는 사람 다 끌어모아 가지고 베드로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 봐요. 베드로를 통해서 받을 은혜를 그렇게 사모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34절 봐요. 33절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모였던 목적이 분명하죠? 듣고자 하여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들려주실 그 말씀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귀 기울이는 마음으로 그렇게 모여있다 그 말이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말씀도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듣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결과가. 그러니까 이번 심방기간 동안에 다른 건 몰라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으시고, 그 말씀 그냥 늘 하는 말씀인데 뭐 그렇게 치부하지 말고 마음에 새기고 우리 실천 목표로 삼아보는 거, 그게 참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잘 듣는 게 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또 복인가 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았죠. 그죠? 구원받은 게 복이고, 낮에도 여러분 구원에 대한 말씀 잠깐 들었지만 구원의 내용은 첫째는 죄가 해결되는 게 구원이죠. 그죠? 죄가 해결되는 게 구원인데 그건 오직 예수 믿음으로만 되는 거예요. 둘째는 뭐가 해결되는 거예요? 죽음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그걸 영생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죠? 죄가 해결되고 죽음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죠. 그 새로워진 관계를 뭐라고 그래요? 자녀가 되었다 그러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영광이거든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영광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건 특권 중에 특권이거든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비록 믿음이 충분치 아니하고 내 삶이 좀 절름거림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할 수 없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자녀예요. 그죠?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해 보면 알잖아요. 그죠? 훌륭하게 잘 크는 자녀도 있지만 때로는 애물단지도 있잖아요. 애물단지가 되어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손가락질할 수가 있고, 아, 저 인간 안 될 것 같으니라고 그렇게 판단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부모에게는 그 애물단지가 잊혀지질 않잖아요. 더 마음이 쓰이는 거죠. 그죠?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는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잊을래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가 결코 내쫓지도 않고 빼앗기지도 않겠다 그랬잖아요. 그죠? 아버지 손에서 너희를 빼앗을 자가 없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빼앗기지도 않는 거예요. 이 자녀가 되는 게 구원이에요. 자녀가 되고 나면 이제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잖아요. 그죠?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는 게 천국 유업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거죠. 현재적인 천국도 있고 내세적인 천국도 있죠. 내세적인 천국은 우리 영혼이 들어가는 거라면 현재적인 천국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로마서에서 가르쳐 줍니다. 자, 우리가 이런 구원 받는 거, 이게 바로 복음을 들음과 관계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복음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이런 구원을 받는데, 이번 대신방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이렇게 복음이 들려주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믿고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이들이 구원받는 그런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4절 이하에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베드로가 이 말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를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그 말이요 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죠. 성령이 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믿음으로 얻은 구원을 하나님이 인치시는 사건이에요. 도장 찍는 사건이다 그 말이죠. 자, 도장을 찍는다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도장을 찍는다는 첫째가 소유권이에요. 소유권.
이제는 내 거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성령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심령의 도장을 쾅 찍어 놓은 거예요. 그 도장의 이름은 뭘까요? 예수라는 도장이죠. 우리에게 예수라는 이름으로 인침을 받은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의 사건이죠. 그죠? 자, 성령 충만 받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도장 찍는 사건인데 이 도장 속에는 내 거다, 안 뺏기겠다 그 말이죠. 그죠? 이 도장은 위조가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의 도장은 다 위조가 돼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치심은 위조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위조가 안 돼요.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않은 사람, 우리가 지금 보아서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 앞에 설 때는 다 그게 분별이 되어지잖아요. 절대 위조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예요? 도장 찍는다는 거는 하나님의 보호예요. 보호. 이건 내 거니까 내가 보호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뺏기지도 아니하고 내어 쫓지도 않으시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구원이 함부로 망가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1장 <clears throat> 5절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함을 받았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으로 인치는 사건의 의미다 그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은 증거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성령 충만함 받은 사람들은 구원의 감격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이 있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감격이 때로는 좀 잦아질 때도 있어요. 항상 그 감격이 막 흥분된 상태로 있다면 좀 곤란하겠죠. 그러나 분명한 건 구원의 감격이 있는 거죠. 우리는 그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예배는 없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뭔가 하면 기쁨이에요. 기쁨. 이 세상에 주지 못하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항상 기뻐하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것이 내가 의지적으로 노력해서 기뻐하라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 안에 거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적인 기쁨이죠. 정말 그럴까? 여러분 사도행전 8장 한번 보세요. 앞으로 한 장 넘긴 8장이에요.
39절 봅니다. 39절 시작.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구스 내시에게 복음 전한 빌립의 이야기잖아요. 복음을 듣고 내가 세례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없다고. 신앙 고백하고 세례받았어요. 물 있는 곳에서. 세례를 받고 나서 빌립은 하나님의 영이 이끌어갔어요. 다시 보지 못하지만 이제 세례받은 그가 자기 길을 가는데 기쁨으로 기쁨으로 가더라. 기쁨으로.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기쁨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으로 나타나지는 이제 그런 기쁨입니다. 이 감격과 그런 기쁨이 우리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성령 충만이거든요. 여러분, 이번 심방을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 그리고 성령 충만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천사를 고넬료의 집에 보냈어요. 그죠? 고넬료의 집에 보내서 뭐 하라고 했어요? 고넬료의 집에 보내서 복음 전하라고 그랬죠? 아멘? 네, 틀렸어요. 천사를 고넬료의 집에 보내서 누구 데려오라고 가르쳐 줬어요? 베드로 데려오라고 가르쳐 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 영혼 구원하는 역사는 누구도 못하는 거예요. 천사도 못하는 거예요. 천사도 못하는 거예요. 그건 오직 먼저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특권이고 우리의 행복이에요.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건 먼저 믿는 우리에게만 주어진 특권이고 행복이라는 거죠. 만약에 천사가 할 수 있는 거면 뭐 베드로 데려오라 번거로운 과정을 왜 거쳐요, 그죠? 천사가 설명하면 더 잘할 거 아니에요. 천사가 이야기하면 더 잘 믿을 거 아니에요. 근데 천사들은 그런 거 하라고 하지 않아요. 욥바에 사람 보내서 베드로 데려다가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 들으라 그 말이죠, 그죠? 그래서 베드로가 사실 오기 싫은 거 왔거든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의 가정에 간다, 그들과 어울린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들의 문화에서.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가게 하시니 그냥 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가서 복음 전했는데 그 집에 구원이 임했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고 행복인 이 복음 전도를 회복해야 돼요. 복음 전도를 어떻게? 이번 심방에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 믿고 우리 가정 전체가 예수 믿는 거 복이죠. 그죠? 우리가 가까운 이웃은 가족부터예요. 그죠? 안 믿는 가족 굉장히 많아요. 그 가족들이 예수 믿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고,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그리스도가 소개되어지는 바로 이 행복을 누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왜 전도를 미련한 것이라고 했을까요? 내가 생각해봐도 전도는 미련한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정말 그 마음을 뒤집을 만큼 그렇게 능력 있게 그렇게 세련되게 감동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게 사실은 복음 전도의 전체예요. 그죠? 그게 다잖아요. 근데 그 소리 듣고 예수 믿을 사람이 있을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가능성 제로예요. 제로. 근데 예수 믿거든요. 그 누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전도는 미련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미련한 전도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하려고 하면 자신 없어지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하려고 할 거 없어요. 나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우리가 입을 빌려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분에게 빌려드리는 나팔이거든요. 감당하면 된다 그 말이죠. 자, 보세요. 다 준비해 놓으니까 베드로가 와서 이야기하니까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뭐 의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신이 하는 말이 정말 사실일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뭐 묻고 따지지도 않아요. 내가 무슨 보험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예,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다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다 받아들이고 아멘하고 신앙 고백하고 세례받으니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부어지고 다 성령 충만 받잖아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예요. 그죠? 우리를 보내실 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비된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를 믿지 말아요. 나를 믿지 말고 나를 보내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으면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이 그 가정에 찾아갔어요. 복이에요, 복이 아니에요? 복이지요. 자, 하나님이 말이에요, 고넬료의 가정에 찾아오시는 게 그게 복이거든. 어떻게 찾아가요? 처음엔 천사를 통해서 찾아왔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찾아온 거예요. 그 다음에 누구를 통해 찾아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베드로 통해 찾아오잖아요. 그 다음에 물을 통해 찾아와요. 전하는 말씀 통해 찾아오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일 때 고넬료의 가정에 임했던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새번맞이 대신방을 통해서 고넬료의 가정에 임했던 그 복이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믿고 구원받는 역사 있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전도의 도구로 쓰여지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가정에 안 믿는 사람 다 예수 믿게 되기 바라고, 하나님이 그 종들을 통해서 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내방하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부여잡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